조왕이 나라를 다스리던 때가 있었는데요. 하루는 이 중왕이 사냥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소나기를 만나서 붉은 사당으로 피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곳이 바로 구천원 여가 제사하는 제사 지내는 사당이었거든요. 사당 안에 나무로 만든 아주 아름다운 여신상이 있었는데 중왕이 그만 그 여신상에 반해서 추태를 부렸어요. 이것을 하늘에서 본 구천연녀가 은 나라를 멸망시키로 마음먹고 호리랑이라는 꼬리 아홉 달린 여우에게 은 나라를 멸망시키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이 호리랑은 은 나라 재상의 딸로 태어나게 되거든요. 그 딸이 바로 닭이에요. 닭이는 중왕에게 접근해서 애첩이 되고 그 당시에 하늘에는 신들이 아주 적었대요. 그래서 옥황상제가 일이 너무 많아서 천년 여가 은 나라를 멸망시킨다는 소식을 듣고 황 선배님이 너무 기뻐했대요. 왜냐하면 그 영웅과 충신들은 난세에 출현한다고 하잖아요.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게 되면은 그들을 모두 천상으로 불러 올려서 신으로 봉해서 영원히 천계의 성자에 거하게 하는 천상의 일을 하게 하려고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여기 그 닭이는 원래 구천년녀의 소하인데 은 나라를 멸망시킬 목적으로 은 나라 재상의 딸로 태어나서 아주 사랑스럽고 요염한 자태를 지닌 이런 경국지색의 미색을 갖췄는데요. 중왕이 이런 그녀에게 흠뻑 빠져서 달걀을 후궁으로 삼고 강황후 있죠. 강황후 부인 조강지처 방황후와 국정을 돌보지 않고 폭굴의 길로 빠져들게 되어 요닥에게 눈이 먼 그 조왕이 이 달걀, 그 사랑노름에 모두 방해되는 것들은 다 처치해버리고 없애버리고 날이 갈수록 폭정에 더해져서 충신은 죽이고 관심만 남겨두게 되지요. 그래서 은 나라가 망하자 닭이는 강태웅에 잡혀서 죽게 되거든요. 달기는 교활하고 간사해서 그 신의 자리에 오를 수 없었는데 이 천계의 신이 부족하여서 그녀에게도 그 자리를 하나 주었대요. 그 수많은 사람들을 해치는 것을 보고 특별히 탐당성에 살게 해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했대요. 그리고 그 욕망을 간장하겠다는데 이 남자 주인공 중왕은 처음에 왕이 됐을 때는 강왕우 그 다음에 비관문태사 이런 충신들과 같이 은 나라를 참 화평하게 다스렸거든요. 그런데 그 닭이의 출현으로 인해서 정사도 돌보지 않고 주색에 빠져서 충실은 멀리하고 간 신은 가까이 하고 이래서 백성의 생활이 궁핍해지고 국세가 기울여졌어요. 그 이주 나라는 문왕과 무왕 덕정에 힘입어서 날이 갈수록 강성해져서 결국은 은 나라를 멸망시키지요. 은 나라의 중앙의 대세가 기운 것을 알고는 중앙은 자기 몸에 불을 지르고 자살하고 말거든요. 그래서 청계에서는 그의 영혼을 파군성에 올려가지고 파손을 주관케 했어요. 자미 투수 전설은 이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그 중앙의 부인 강황후는 원래 달기가 처음으로 들어오기 전에 정말 왕이 선정을 베푸는데 큰 역할을 했어요. 현숙한 부인으로 재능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 고향에서 물자가 풍부해서 많은 물자도 들여오고 또 백성들을 자기 자비로 많이 다스렸고 그런데 달기가 궁으로 들어온 뒤 중앙의 사랑과 권력을 잃고 달기의 질투심에 의해서 살해되어 그래서 그 청계에서는 그녀의 영혼을 천부성에 영주하게 하고 재능자비 제부를 간장하겠죠. 이웃나라 조왕이 잔악한 폭군이었지만 그 주변에는 많은 충신들이 있었거든요. 비관이라는 신하는 닭에게 빠져 그 정사를 돌보자는 중앙에게 쉬지 않고 직언을 했는데 오히려 간신으로 몰렸어요. 그렇지만 그 잘 자신의 조항을 원망하지 않고 저를 믿지 않으신다면 제 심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자기 가슴을 그 자리에서 갈라 심장을 중앙하게 보여주려고 죽죠.
하다.
이렇게 그 자미주스 전설은 한 별 한 별마다 별 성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충심 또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앙이 많은 충신인가 이런 현철들의 충언을 받아들였다면 나라는 멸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그 자미도수 전설에서는 그 7살7 살변별성이가 부인이 나오는데 7살가 부인은 태음이거든요. 그리고 7살은 황비호라는 장군이에요. 이 황비호 장군이 부인이 엄청 예뻐요. 부인이 엄청 예뻐서 닭이하고 좀 비교가 되죠. 그래서 이 질투에 하시는 달기가 이가 부인을 그냥 두지 않았어요. 그래서 부부동반해 가지고 궁에서 잔치를 벌였는데 닭이가 중앙에게 가 부인과 하룻밤만 같이 보내고 싶다고 간청해서 허락을 받고 그 중앙이 치기가 오르자 가 부인하고 중앙만 딱 놔두고 자리를 피하거든요. 이 술에 취한 중앙이가 부인을 겁탈하려고 하자 감윤 이 궁의 꼭대기까지 도망가서 물러설 곳이 없자 공 밖으로 떨어져 죽었어요.
자,
그래서 천계에서는 이 그녀의 정절을 높이 사가지고 청렴결백 그 태음과 부인이 머물게 한성을 태음성이라고 하고 청결과 주택을 간장하게 했어요. 이렇게 항비호 장군이 가벼우니 그 중앙에 그런 세격의 힘이 생되었다는 말을 듣고 아주 화가 나가지고 군사를 이끌고 주나라의 투항해서 온 나라 조왕을 멸망시키려 맹세를 했어요.
고,
그런데 모두 전투에서 이겼는데요. 마지막 전투에서 전사하고 말았대요. 그래서 그 천계로 올라같이 살 성에 영주하게 하고 전쟁을 간장하게 했어요. 이렇게 주나라의 얘기는 이제 중앙의 주인공이 되어서 다기와 그 황태강, 강왕 우강왕후와 같이 그 잘 나라를 다스리다가 갑자기 이제 주세계에 빠져서 나라를 힘들겠다면 이제 여기 주나라 신생국가인 주나라는 문왕과 그 배급고 문왕의 아들 배급고하고 모왕이 있었는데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문왕은요. 그래서 주왕이 굉장히 문왕을 없애고 싶어 했죠. 그래서 이 문왕을 중앙이 이제 누명을 써서 이제 좀 이렇게 반란을 꾀했다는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써서 가두게 했는데 장남인 배급고가 아버지를 이제 구하러 오죠. 그래서 아들 배급고가 그 절세의 미남이에요. 그래서 거문고도 아주 잘 타고 효자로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이 배급고가 아버지를 구하려고 몇 달 그 긴 여정 끝에 은 나라에 도착해서 중앙한테 그랬죠. 아버지의 무죄를 주장하며 석방을 간청했는데 중앙은 그 배반에 뚜렷한 증거가 없으니까 당장 어떻게 하지는 못하고 먼 길을 왔으니까 좀 쉬라고 궁에 머물고 좀 쉬라고 그랬죠. 근데 아버지도 못 보고 답답한 마음에 이제 거문고를 타게 되는데 자기가 이 미묘한 거문고소들을 듣고 찾아와요. 그래서 이제 첫눈에 배울 거예요. 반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유혹을 했는데 교육구가 끝까지 거절했대요. 그래서 이 다개가 화가 났겠죠. 화가 나서 그에게 이제 간통죄 누명을 씌워서 중앙의 손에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앙이 달 배급고의 그 시체를 잘게 썰어서 만두를 빚게 해서 아버지한테 먹여요. 문왕한테 이제 정말 자기 아들인지 아닌지 혹시나 이제 저 사람이 점성하게 밝다고 하니까 한번 알아보려고 그 아들 애만 아들의 그 시체를 잘게 썰어서 고기만두를 만들어서 아들의 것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어서 문왕한테 이제 먹이는 거예요. 근데 문왕은 알고 있었는데 그냥 훗날을 기억하고 눈물을 삼키면서 먹었죠. 그러면서 이제 조왕이 문왕을 석방을 했는데 문왕이 돌아오는 길에 그 초원에서 먹은 만두를 통해냈어요. 만두를 토해내자 그 한 쌍이 토끼로 변해가지고 문왕에게 이를 갖추고 초원을 향해 달려갔어요. 그래서 구천여가 은 나라를 멸망시키는 과정에서 배울 고가 첫 희생자가 됐잖아요.
천.
그래서 그 영혼을 천계로 불러서 자미 성이 되게 해서 종기의 신구 영원히 자세그 자미원에 거하게 했대요. 이렇게 문왕은 죽어서 천동이라는 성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그 부친 문왕의 음복에 정말 힘입은 바가 컸어요. 문왕을 보좌했던 군사들, 장군들, 충신들이 모두 대를 이어서 이 문화무왕에게 충성했거든요. 그러니까 문왕은 그런 조화와 융합 이런 게 능해서 부하들로 하여금 충심으로 애국을 하게 했어요. 비록 문왕은 뜻을 펴지 못했지만 아들 무왕의 아들 무왕의 뜻을 이루어서 정말 그 평정을 했죠. 그래서 문왕은 이제 천계에 올라가서 천동성의 천동성이 영주하게 해서 융화와 온순을 간장하겠어요. 이렇게 문왕의 둘째 아들 무왕이 이제 은 나라를 멸망시키고 그 백성들을 굉장히 편안하게 다스렸거든요. 이렇게 이제 무왕은 이제 은 나라를 멸망시키고 이제 주나라를 창업해서 천수를 누리고 죽게 되는데 천계에서 천계에 올라가서 무곡성에 영주하게 하면서 제 부제부와 무용을 간장하겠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살아서 천계로 올라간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주나라의 이천왕으로 100번을 싸워도 죽지 않는데요. 그래서 하늘의 부름을 받고 천량성에 영주하게 되는데 항상 늘 그러함과 그런 용도를 간장하게 했대요. 그 다음에 이제 강태공 아시죠? 강태공은 문왕이 낚시질을 하고 있는 강상이라는 자를 만나게 돼요. 이 강상이 바로 그 유명한 강태공인데 이 강태공이 그 산속에 살면서 굉장히 선도를 수렴해서 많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에요. 강태공이 노년이 되도록 눈이 오지 않아 뜻을 펴지 못하고 살고 있었는데 이제 강태공을 문왕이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 아들 무왕의 둘째 아들 무왕의 이 강태공왕과 강태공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충신들과 함께해서 천하를 평정하게 되는데 이 강태공의 또 부인이 있어요.
같이.
마충금이라고 입이 굉장히 거칠고 사나운 사람이었는데 정말 남남 트집을 잘 잡을 일이 없으면 문지방이라도 칼로 잘랐대요. 근데 이 마충금이 68세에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해요. 그래서 각자 자기의 길로 가게 되는데 그 부인과 이혼한 다음에 이제 강강태공인 낚시하다가 우연히 문왕의 눈에 띄어서 재능을 인정받고 군사가 되어서 그 문왕을 보필하고 문왕에 이어서 그 아들을 무왕까지 보좌하면서 이제 부강한 나라를 만들었으니까 나라에서 상을 줬겠죠. 지방을 다스리는 제후제후라는 자기를 줬는데 마청금이 이 강태공 소식을 들은 거예요. 정말 마청금은 세상에서 그 남편이 앞길을 막는 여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남과 다투기 좋아하고 간섭하기 좋아하고 의심하고 폭언하고 남편 친구들에게도 냉대하고 그래서 강태공의 모든 것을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 강태공이 주나라의 군사가 된 것을 알고는 자기의 존재를 알리고 싶어서 강태공이 행차의 모습을 드러내죠. 근데 강태공이 주전자에 물을 땅에 부으며 다시 담을 것을 요구했어요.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마청금은 이제 회개나 싶어서 강태용 앞에 나타났었는데 그냥 스스로 자살하고 말아요. 그래서 그녀의 영혼을 천계로 불러올려 검은 성이 영죽해 하고 12화 군설구설 12화 구설을 간장하게 했대요. 이렇게 자미 두수전설은요. 중앙의 그 폭군주왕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 14개의 정성으로 두수별 성은 공부하면 할수록 또 알면 알수록 정말 재미있고 내가 어떤 별 성을 가졌는지 내 별 성의 색깔은 어떤 것인지 나는 어떤 걸 가장 잘하는 것인지를 알게 돼요. 지루하지 않게 친절하게 설명을 잘해드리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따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